난 거지다. 그야말로 거지 소녀다. 아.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라티비의 보라입니다. 오늘 제가 할 건요, 거지의 인생이라는 탈출맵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거지 스킨을 끼고 왔습니다. 네, 제가 요즘에 어, 스킨, 아, 제가 스킨을 아예 못 만들어서 이렇게 스킨을 다운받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네, 이런 스킨을 만들어주시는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맵도 만들어주시는 분들도 정말 감사하고요. 네, 일단은 해볼게요. 탈출맵을. 인벤토리엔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여기 상자에 뭐가 있어요? 어, 발광석 가루, 뼈가루, 거미줄. 어, 백 원이다. 이건 일단 놔두고 이거는 뼈. 자, 할게요. 나는 하루하루 힘들고 어렵, 어렵게 살고 있다. 아, 배고파. 밖에 나가서 구걸이라도 해볼까? 지금 집에 사백 원밖에 없는데 어떻게 이런 집을 샀지? 음, 음. 아니야. 어딘가에 나만을 위한 일자리가 있을 거야. 일자리가 있을 거야! 내 일자리가 필요해. 한번 일자리를 찾아봐야겠어! 그래. 거지라도 일자리를 해야지. 그래도 돈을 내야 되는데, 그 일자리들은. 그래도 일단 가보자. 드디어 도시로 나왔다. 여기까지 왔는데 일자리는 하나 정도 있겠지? 하나 정도 있겠지? 아, 일자리야. 빵빵. 어, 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어, 빨리, 빨리, 빨간 물이야. 빨간 물이야. 아, 사람 뭐지? 어, 저게 뭐지? 이게 뭐지? 뭐야? 가나다 방송사에서 게임을 주최합니다. 참가를 원하시면 공일공 일이삼사 일이삼사 상금 오십억. 대박. <clears throat> 우와, 이 정도면 나도 여유롭게 살 수 있어. 신청이나 한번 해볼까? 근데 휴대폰이 있나? 휴대폰은 있겠지, 그래도. 가나다 방송사인가요? 네네. 그 게임을 한다고 해서 신청하려고요. 네네, 신청 완료되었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공중전화가 마침 있어서 전화를 할 수 있었다. 아, 공중전화야, 고마워.
음, 할 것도 없는데 가나다 방송사에 먼, 먼저 가야겠다. 먼저 가야겠다. 빨리빨리 가야지. 여기가 가나다 방송사인가? 헉, 건물 한번 크네. 정말 크네. 어, 완전 크다. 어, 우리 집에 비해는 한 십, 열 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 배고파. 아, 배고프다. 어, 사람들이 엄청 많네. 참, 참가자가 엄청 많네. 참가자 일 번인가? 어, 여기 빈자리가 있네? 일단 가봐야겠다. 저 아까 신청한 사람인데요. 여기서 게임하나요? 네, 손님, 여기 번호표 받으세요. 아, 아, 네, 감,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손님이야말로 힘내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참가자 십칠 번이네. 음, 기다려야겠다. 손님들은 왜 여기 테이블 밑에 있는 거야? 어? 음. 참가, 참가자 십칠 번 고객님 나와주세요. 아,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야지. 어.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합니다. 아시다시피 상금은 어마어마합니다. 게임에 대하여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서바이벌 탈출맵이 준비되어 있으니 탈출맵을 가장 먼저 클리어하시면 됩니다. 그럼 건투를 빕니다. 열심히 해야지. 인생 역전의 기회야. 화이팅! 참고로 총 일곱 단계 구성이 되었, 되어 있습니다. 준비되시는 대로 출발해주세요. 일 단계. 세이브 포인트 같은 거 필요 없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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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쪽으로 가는 건가? 저쪽으로 가는 건가? 아, 진짜 헷갈려. 이쪽으로. 아! 아, 힘들어. 야! 진짜. 어? Easter egg. 신속의 포션. 신속의, 신속의 포션. 이거는 일단은 저기 쪽에 가서 써야겠다. 아, 점프 강화 있으면 좋.
여기서 먹고. 아니, 여기를 어떻게 가. 아! 이! 그래도 저 사람들은 아직 못 왔어. 저 사람들은 아직도 하고 있잖아. 아휴, 삼 단계 이쪽을 못 가다니, 이쪽을. 아, 이렇게 쉽게 갈 수 있는데. 이쪽으로 가는 건가? 어, 깨고 올게요. 네, 여러분들. 네, 죄송합니다. 꽤 힘든걸. 이쪽으로 가는 거겠죠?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서. 아! 제작자 이거는 어쩔 수 없이 깨야겠네. 죄송합니다. 제작자분이 너무 어렵게 만들어놨어. 오늘 어떻게든 다 깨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아니 이거 크리에이티브에서 그냥 가야겠는데? 어, 죄송합니다, 제작자분. 이게 뭐야? 투명 블록이야? 음, 음, 일단 자야겠군. 네, 이 편에서 만나요.